기도실을 보면서 어, 음악적으로 굉장히 수준이 높고 퀄리티 있는 그런 음악을 하고 찬양 예배를 드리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고요.
자유롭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렇게 주머니에 손 넣고 왔다 갔다 하면서 중얼중얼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 또 worship팀에 하는 찬양에 이렇게 동참해서 같이 손 들고 자유롭게 찬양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성경책을 들고 그걸 읽으면서 말씀을 이렇게 읽으면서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
기도가 이제 성경을 읽고서 다시 기도를 하잖아요. 그 성경 내용을 가지고. 그래서 기도가 되게 성경적이고 또 이제 긍정적인 기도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기도실에서 이렇게 지낸 시간이 많을수록 하나님과 친밀함이 회복되면 그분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그분이 하늘에서 모든 천사와 장로들에게 영광을 받으셨던 것처럼 이 땅에서도 그 영광이 회복되어야 되는 거구나.
주님이 오실 날을 기다리며 또 그 말씀을 받고 새 노래를 받고 끊임없이 기도와 예배가 올라가고 있다는 게 멋지고 인상적인 것 같아요.
한국은 보통 이제 같은 기도 제목을 주면 같은 소리를 내서 통성 기도로 이제 같이 기도를 하고 기도 인도자가 한두 마디로 마무리하는 식인데, 여기서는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싱어가 이제 어, 즉흥적으로 자기가 받은 말씀이나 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찬양을 바로 그 자리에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싱어에게 오는 그런 어, 소리의 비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많은 것 같고,
뮤지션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탤런트와 그 음악적인 역량에 따라서 그 예배가 더욱더 풍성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고,
기도와 live music worship과 그리고 기도를 또 이렇게 멜로디를 넣어서 노래로 할 수 있다는 게, 그게 저한테는 참 이렇게 새로운 그런 아이디어였어요.
여기 와서 제가 크게 느낀 거는 우리의 어떤 감정이나 느낌 이런 것들에 상관없이 아무리 메말라 보이고 사람 눈에 보기 약해 보이는 예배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예배라는 것을 알게 됐고요.
하나님의 그 보좌를 계속 생각하면서 예배하게 되는 점, 그게 굉장히 새로웠고,
정말 영원히 찬양받기 합당하신 예수님, 그분을 찬양할 수 있다는 그, 그 감격과 그 영광을 그 예배자들에게 부어주시는 그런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집중 코스를 통해서 예배와 중보 기도에 대해서 새로운 정의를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기도의 집이 왜 세워져야 하는지, 이 시대에 우리가 왜 그것을 추구해야 하는지 그런 강의들도 듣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큰 그림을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이 세대에, 이 시대에 기도의 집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분명한 목적이 있거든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원하고 동참하기 원하시는 분들이 꼭 오셨으면 좋겠습니다.